자, 오늘 주님께 정말 편한 사람, 주님께 정말 편한 사람이라는 제목입니다. 아, 우리가 신년 감사주일 때 마가복음 일 장, 그 일 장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는 그 장면을 살, 살펴봤습니다. 아, 똑같은 내용을 오늘 읽으신 본문을 통해서 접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그 신년 감사주일 때 살펴봤던 그 예수님 혹은 예수님의 세례받으신 그 의미, 아, 이것보다는, 이것보다는 여기 등장하고 있는 세례 요한, 아, 이 사람과 또 다른 한 인물에 대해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 예, 아시다시피 그 세례 요한은 예수의 그 친척이었습니다. 예수의 가까운 친척이었는데요. 어, 그로 인해서 아마 세례 요한은 이 예수에 대해서 이미 잘 알고 있지 않았겠나, 아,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그 세례 요한의 부모가 누구였습니까? 그 사가랴와 엘리사벳. 사가랴와 엘리사벳. 어, 아빠는 제사장, 엄마는 아론의 자손이었죠. 그 쉽게 말하면, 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집안이었다는 것이겠죠. 어, 그런 집안, 그런 환경 가운데 태어나 성장한 사람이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 누가복음 보시면요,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에 대해 좀 자세히 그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 이야기를 통해 이 부부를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은, 어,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세례 요한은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 되신 것, 또 예수가 구세주 되신 것, 이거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어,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게다가 여러분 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세례 요한이요, 그 구약의, 아, 마지막 나실인, 구약의 마지막 나실인, 나실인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나실인. 이 구약의 마지막 나실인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일정 기간 혹은 평, 평생 동안 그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헌신할 수 있는 어떤 그 서약 제도를 주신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사람이 하나님께 서약을 함을 통해서 그 사람이 한 평생 혹은 정해진 기간 동안 자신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께 헌신하는 그런 삶을, 어, 사는 것, 이런 걸 제도로 만들어 주셨는데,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을 바로 나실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실제로 나실인 이 말이요, 바친다, 헌신한다라는 그런 말로부터 나왔는데, 어, 말씀드린 것처럼 그 헌신의 기간 동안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철저하게 구별시켰습니다.
그 예를 들면 뭐 포도주나 독주를 입에 대지 않았거나 또 머리를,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았거나 아니면 뭐 저 시체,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는, 만일에 조금이라도 이 부지중에 가까이 했다는 것이 이제 바-, 느껴지면 그 뒤에 그것을 그 풀기 위한, 정결하기 위한 그 제사가 굉장히 복잡했습니다. 그만큼 자신을 세상과 철저하게 구별되게, 어, 시켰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여러분 잘 아시는 그 대표적인 나실인이 그 여러분 그 사람 기억나시죠? 그 머리카락으로도 심이 나온 사람 있지 않습니까? 삼손. 사사시대 때 대표적인 인물 사, 나실인이 바로 삼손이었고요. 또 어머니의 그 서원 기도를 통해서 한평생, 어, 장막에서 그 제사 일을 돌봤던 이 사무엘, 이 사람도 대표적인 나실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 이 세례 요한 역시 나실인에 들어갔는데요. 자신을 철저하게 세상으로부터 구별시키다 보니까 마태복음 삼 장 사 절을 보니까요, 이 요한은 낙타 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굉장히 건강식을 섭취했던 사람이었고요. 뭐 지금 그냥 얼핏 생각해도 굉장히 꾀죄죄한 그런 모습이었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을 철저하게 세상과 구별시켰다. 더 나아가서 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미, 이미 이 세례 요한은요, 어, 준비된 삶을 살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준비된 삶을 살고 있었다. 하나님께 민감한, 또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한 부모 밑에 자랐고, 또 그 자란 성장 후에 이제 자신을 나실인으로 거룩하게 구별되는 그 삶을 살았다. 그 말이 뭐겠습니까? 이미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준비된 인생을 살고 있었다. 그 말입니다. 삼십일 절을 보니까요, 세례 요한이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베푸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 나타내려 함이니라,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그 구약 성경 가운데 에스겔서와 스가랴서 보시면은 거기 보시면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구세주가 오시기 전에 죄 사함의 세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면서 메시아의 도래, 메시아의 오심을 예비하는 자가 온다. 그런 예언이 에스겔서와 스가랴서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요, 본인이 바로 그 인물이란 것을 본인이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구약에 이미 예언됐던 그 말씀을 이루는 사람이 바로 본인이었다. 이걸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이 늘 해오던 회개의 물 세례를 주는 걸 통해서 메시아가 자신의 때에 오신다는 것을 이미 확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요, 이 세례 요한이 예수를 보자마자 한 말이 이십구 절을 보니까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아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보자마자 이렇게 말하고 있죠. 물론 이 삼십일 절과 삼십삼 절을 보니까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이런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말은 이 세례 요한이 예수를 전혀 몰랐다. 어떤 분이신지, 왜 오셨는지, 어떤 의미인지 이걸 전혀 몰랐다. 이 말이 아니죠. 나도 너희들만큼 예수를 잘 알지는 못했다. 그 의미이지 예수를 아예 몰랐단 말이 절대 아닙니다. 게다가 자신이 늘 해오던 일, 그 일을 하다가 예수가 구세주시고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더 확실히 알게 됐다라는 그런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걸 삼십삼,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여러분, 세례 요한의 이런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한번 이런 생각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부지중에 하고 있는 일들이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이 높임 받으시는 일이다. 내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말을 하는 것, 생각하는 것, 행하는 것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일이다. 뭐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눈 떠보니까 선진국이다. 뭐 눈 떠보니까 아빠가 원빈이고 엄마가 뭐 이나영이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태어나 보니까 예수를 믿고 주일 예배 드리는 그런 집안이었다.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어떤 일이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조차 인지하지 못하는 그런 순간이었는데 알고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이라면 그것만큼, 그 인생만큼 나실인 같은 인생이 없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세례 요한을 보세요. 그저 원래 살고 있던 삶, 원래 하고 있던 일, 살고 있었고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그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가 어떤 분이고 무슨 일을 하실지를 알려주는 일이었습니다. 알려주는 삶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얼마나 편하셨겠습니까? 굳이 이것저것 다 말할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미 이 삶을 살고 있는 그 순간부터 그 삶 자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삶, 예수가 누군지를 알려주는 삶이었다면 하나님이 일하시기 얼마나 편하셨겠냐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을 성경이 어떻게 부르고 있습니까? 주의 길을 예비한 자. 주의 길을 예비한 자. 저와 여러분들이 따져보거나 배우거나 뭐 새롭게 생각하기도 전에 행하는 모든 행함과 말과 생각과 결정들 모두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영광 받으시는 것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은 영적 나실인으로 부름받았다는 의식 속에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크게 편하지 않고 크게 드러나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그저 묵묵히 영적 나실인으로 사실 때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근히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은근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그래야 저와 여러분의 삶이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자의 삶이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가끔 종종 불렀던 찬양 있지 않습니까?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찬양 가사 보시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서 내 모든 뜻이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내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내 모든 삶이 당신의 삶이 되기를, 이런 말, 이런 가사 기억나시지 않습니까? 나는 인지하지 못하고 나는 전혀 생각조차 못했는데 내가 사는 삶이, 내가 하는 말이 알고 보니까 예수의 삶이고 예수의 언어였다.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는 찬양 가사 보시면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영적 나실인이죠. 영적 나실인입니다.
이 삶이 바로 세례 요한의 삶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일하시기에 정말 편한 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준비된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한 인물이 있는데요. 이 바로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입니다. 베드로 형제 안드레. 우리가 예수 제자 그러면 주로 뭐 베드로, 요한, 야고보 이렇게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뭐 조금 더 나가면 뭐 의심 많은 제자 도마, 뭐 배반한 제자 유다, 뭐 이런 뭐 그 명단이 나오는데, 이 안드레 이 사람의 성경에서의 첫 등장이 삼십오 절인데요. 삼십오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자, 그리고 사십 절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이 말씀과 오늘 같이 읽지 않았지만 저 밑에 사십일, 사십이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 안드레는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 그리고 이 안드레는요, 그의 형제 베드로를 전도했죠. 세례 요한의 제자로 있다가 예수의 제자로 갈아탑니다. 혼자 갈아타지 않고 자기 형제 베드로를 불러 같이 갈아탑니다. 전도했단 말이죠. 자, 근데 여러분, 이 안드레가 베드로의 형제였다는 게 참 흥미롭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똑같이 예수의 제자가 됐지만 베드로만 크게 주목받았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안드레를 통해서 베드로가 예수의 제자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안드레가 제자 됐음에도 불구하고 성경에 크게 크게 기록되어 있는 사람은 안드레가 아니라 베드로였습니다. 실제로 안드레의 제자로서의 행적은요, 베드로와 비교했을 때 성경에 굉장히 극히 아주 작은, 극히 일부분만 소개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학자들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이 안드레는 겸손하고 욕심이 없는 제자였다라는 그런 평가를 합니다. 극히 일부분만 기록된 것 자체를 그냥 그렇게 뭐 별 활약이 없었다 이렇게 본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 겸손하고 또 욕심이 없는 제자였다라는 평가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안드레라는 이름의 뜻이요, 이 남자답다, 강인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 이름에 비해서 그 활약이 미미하다, 그 이름이 좀 걸맞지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이 강인함과 남자다움은요, 결단력이 굉장히 강했던 사람으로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겸손하고 욕심이 없었지만 필요할 때 중요할 때는 결단력이 굉장히 강했다. 그래서 여러분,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요, 예수에 대해 소식을 듣자마자 즉시 예수를 쫓았다. 결단력이 있는 거 아닙니까? 복음을 듣고 제일 먼저 자신의 형제였던 베드로를 전도했다. 중요할 때 결단력 있는 사람 아닙니까? 실천력도 뛰어났다 볼 수가 있겠죠. 평소에 조용하다가 어떤 중요할 때, 필요할 때 과감하게 결정하는 사람, 이 안드레였다는 것입니다. 이 안드레는요, 더 나아가서 굉장히 공감 능력이 뛰어났던 사람, 혹은 인정이 많았던 사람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굶주렸던 많은 무리들이 예수를 따르고 있을 때 안드레가 주님께 나와서 이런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팔 절 구 절을 보니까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무슨 장면입니까? 예수께서 오천 명을 오병이어로 먹이신 사건, 그 중심, 그 시작이 바로 안드레의 모습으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굶주린 사람들을 볼 때 안드레는 그냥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마음이 짠해졌습니다. 저 사람의 배고픔, 자신의 배고픔처럼 느껴졌습니다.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이었고 인정이 많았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모습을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을 보니까 이런 말을 통해 알 수 있는데요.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이런 말이 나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장면인가 하면요, 예수를 만나려고 먼 길을 달려온 이방인들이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예수께 나오려고 하니까 예수를 겹겹이 둘러싸였던 많은 사람들이 막습니다. 당신들 뭔데 우리 선생을 만나려고 하느냐, 이렇게 나왔겠죠. 그럴 때 이 안드레는요, 그 사람들의 형편과 상황을 또 마음을 알고 다시 말해 공감을 해서 먼저 나서서 예수께 만나달라고 간청을 하는 모습을 지금 이 장면을 통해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겸손했습니다.
욕심이 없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이고 중요한 상황 때 결단력과 실천력이 있던 사람이었고 더 나아가서 공감 능력과 인정이 많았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또요, 아마 진리에 대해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졌던, 진리에 대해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졌던 사람으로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마가복음 십삼 장에 나오는데요. 말세의 징조에 대해서 예수께 묻고 듣습니다. 그 장면이 하필이면 안드레에 집중되어 있고 안드레가 조명을 받고 있는데 아마 이 사람은요, 진리에 대해서 관심을 지속적으로 가졌던 그런 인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안드레에 대해 간략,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한마디로 어떤 인상을 받고 있습니까? 안드레 이 사람은요, 자신을 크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또 안드레 이 사람은요, 크게 주목받는 자리에 있지 않았지만 묵묵히, 묵묵히 제자의 삶을 이미 살다가도 필요하고 결정적이고 중요할 때는 결단력 있는 구체적인 순종과 행함을 보였던 인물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을 볼 때요, 세례 요한처럼 똑같은 감탄사, 탄식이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야, 하나님 쓰시기에 정말 편한 사람이었구나. 하나님 쓰시기에 정말 편한 사람이었구나. 하나님께서 동역하시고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기에 정말 편한 사람이었구나. 이 안드레에 대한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주요 실수, 주요 실수라는 칸에 딱 한 줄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붙잡히실 때 예수를 버리고 도망감. 안드레만 도망갔나요? 다 도망갔죠. 무슨 말이겠습니까? 형제 베드로와 비교하면요, 거의 결점이 없는 제자였다는 것입니다. 결점이 없는 제자였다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 안에는요, 또 하나님 일을 할 때, 또 하나님의 사람을 부르실 때 베드로 같은 유형의 사람들이 필요하고 또 그런 사람들도 부르십니다. 또 바울 같은 사람도 부르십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요, 하나님께서는 많은 경우에, 많은 경우에 이런 안드레 같은 사람들을 많이 붙여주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안드레 같은 유형의 사람이 하나님께서 쓰시기에 정말 편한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이 일을 잘하고 못하고 빨리 하고 뭐 늦게 하고 이거, 이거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 쓰시기에 편한 유형의 사람이 바로 안드레 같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서요, 한순간 반짝하고 뭐 잭팟을 터지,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안드레 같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그 선한 영향력을 은근히 퍼져나가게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런 사람을 어떻게 부릅니까? 야, 저 사람 참 저력 있다. 참 저, 저력 있다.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까? 이 세례 요한은요, 자신에게 맡겨진 일 크게 불평하지 않고 그냥 인생이 원래 그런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끝까지 완주하는 이 불도저 같은 그런 어떤 그 순종형이었다면, 앞만 보고 달려가는 그냥 어떤 성취형 순종형이었다면, 이 안드레는요, 안 보이는 곳에서 드러내지 않고 묵묵히 뭐 속된 말로 그냥 굴만 열심히 파고 있는 그 두더, 두더지 같은 어떤 그런 유형의 사람이 아니었겠나 생각합니다. 묵묵히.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우리 교회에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크게 드러내지 않고, 크게 펴내지 않고, 크게 화려하지 않고, 그저 묵묵히, 묵묵히 쓰임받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습니다. 크게 두드러지 않고, 두드러내지 않고요, 요란하지 않고 화려하지 않더라도 각자 자기 자리에서 묵묵히 제자의 삶을 살고 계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어, 젊은 분들과 대화하다가요, 어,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어, 목사님, 우리 교회에는요, 신앙적으로 존경할 만한 분을 잘 찾을 수가 없어요. 신앙적으로 좀 존경할 만한 그런 분을 좀 찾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말을 어떤 분이 하셨는데, 어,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 않다. 제일 먼저 한 교회에서 삼십 년, 사십 년 이 자리를 지켜오신 것 자체가 참 존경받을 만한 분들입니다. 그 사실 자체 하나가. 또 여러분, 보이지 않는 곳에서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무도 모르게 도움이 필요한 분들에게 조용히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십니다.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나아가서요, 여러분, 새벽에 꾸준히 나와 기도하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어려움 당하는 분들의 형편과 사정을 그분들에게 직접 물어보지 않고 또 저에게 물어보십니다. 어떤 도움을 드려야 되는지 저한테 찾아오셔가지고 고민을 털어놓으십니다. 잘 드러나지 않죠? 모르실걸 여러분 누군지. 주중에는요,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교회 와서 잡일을 하십니다. 모르실걸 여러분요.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요, 우리 교회는 뜨거운 열정, 보이는 열심이 없어 보이는 것 같아도 참 저력이 있는 분들이 많은 교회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나는 그렇지 못하는데 이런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그러지 못한 분들, 뭐 마음은 그럴지 모르지만 저력 있는 분들이 곳곳에 계십니다. 물론 베드로처럼 바울처럼요, 하나님 일을 화끈하게 열정적으로 드러내놓고 주도적으로 하는 분들 필요합니다. 주도적으로 끌고 가고 큰 소리 내는 분들 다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모양 됐든 저 모양 됐든 간에 중요한 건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쓰시기에 편한 분들이 되셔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모두가 나는 영적 나실인으로 부름받았구나, 항상 이 의식 속에 살아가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미 다시 오실 주님을 예비하는 인생을 여러분 다 살게 되시길 바랍니다. 더 나아가서요, 안드레같이 은근히 은근히 예수의 향기를 더더욱 퍼뜨리는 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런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은근히 영광 받으시고요, 하나님께서 은근히 높임 받게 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기에 정말 편하고, 하나님이 동행하시고 동역하시기에 정말 편하고 준비된 분들 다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립니다.